이솝의 우화 94화 독수리와 까마귀. 독수리가 높은 바위에 앉아있다가 양 한 마리를 얼른 낚아채 하늘 높이 올라갔습니다. 그것을 본 까마귀가 샘이 나서 자기도 독수리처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는 큰 소리로 깍깍거리면서 양을 낚아채려 했습니다. 하지만 발톱이 양털을 굴리는 바람에 꼼짝달싹 못하고 날개만 퍼덕거리는 신세가 되었습니다. 까마귀가 양털에 걸린 것을 본 양치기가 얼른 달려왔습니다. 양치기는 까마귀를 잡아 양날개를 잘라내고는 아이들에게 갖고 놀라며 주었습니다. 한 아이가 무슨 새냐고 묻자 까마귀가 대답했습니다. 마음은 독수리인데 몸은 까마귀야.